대형주 있잖아요.
네.
그 중에서도 그 매수세가 살아있는 종목이 혹시 떨어질 때, 지수가 떨어질 때 샀다가 한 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 그냥 팔고 그런 전략을 짜면 좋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네.
이십일선 또는 육십일선까지 떨어져 있는 종목.
자, 그리고 벌써 이제 팔월 말이니까 곧 있으면 이제 사실은 지금 이, 아직 여전히 덥긴 하지만 여기서 한 이 주만 지나면 조금씩 이제 바람 꺾이고 아. 이제 좀 더 지나면 이제 찬바람 들어온단 말이죠. 찬바람이 불면 배당주란 경험이 있는데 불확실이 커지는 시장 상황에서 안정적인 고배당주 투자의 매력과 유의점 뭐라고 보시나요?
원래는 이제 배당주가 좋은데 요즘은 분기 배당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조금 희석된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우리가 배당 이티에프 같은 경우 있잖아요. 배당주 이티에프 같은 경우.
네.
어려우면 이제 그런 거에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고, 그래서 종목을 시-, 실질적으로 고르기가 어려울 때, 그러면 요즘에 광고하는 거 보면 월배당 이티에프 같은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분기 배당도 많이 있고, 그래서 굳이 뭐 우리가 전통적인 그 배당주들이 있잖아요.
어. 네네.
케이티엔지라든가 뭐 통신주 같은 경우, 케이티 같은 것도 이제 배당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과거하고 다른 게 이 사 분기 때 결산기 때 이제 배당을 받으려고 할 게 아니고 분기 배당도 있고, 그러니까는 그걸 잘 활용을 하시면 그렇게 충분히 리스크가 커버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전에는 그 배당주 투자를 하다 보면 배당은 받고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시세 차익도 좀 나고 그래야 되는데 차라리 그 배당주 이티에프 같은 경우 있죠.
네.
그거 잘 골라서 하는 게 훨씬 좀 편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예.
음. 근데 단순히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보다 배당 성향을 개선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더 주목받고 있다는데 좋은 배당주를 고르는 기준은?
그것도. 그거는 이제 일단 실적이 좋아야 되고 그 기업 자체가 배당하려는 의지가 좀 강해야죠.
네.
그러니까 배당을 늘려줘야지. 그 과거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기업들은 돈을 벌면 돈을 쟁겨놨다가 재투자하는 데 많이 썼거든요. 근데 지금 정부에서도 그렇고 그 이제 이제 배당을 많이 늘리려는 정책, 다시 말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장사들 자사주 소각을 한다든가 주식 가치를 이제 높이려는 그 성향이, 그래서 배당을 하려고 자꾸 많이 애를 써요, 기업들도.
늘려라. 네. 음.
그러다 보니까는 전년도 그 배당 높은 종목 뭐 이래 가지고서 우리가 인터넷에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쭉 나오니까는 그 어렵지 않게 이제 그런 종목들을 체킹을 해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기업이 돈을 계속해서 벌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야지 배당도 늘어날 수가 있는 거죠.
음.
언급한 것처럼 케이티 같은 경우, 또 케이티엔지, 케이티 이런 데는 배당을 계속해서 하려고 하는
케이티엔지 차트 한번 줄게요. 오래됐네. 어우, 차트가
이런 경우는 뭐 괜찮죠. 케이티엔지는 전통적인 배당주고 주식도 많이 올랐네요, 가격이. 요거는 이제 정부 정책에 맞춰서 이렇게 일봉을 봐야지, 일봉. 주봉을 봐. 꾸준히 올라간 거죠, 이건. 예, 주봉을 보니까 아주 엄청 많이 올랐는데.
케이티.
케이티, 케이티도 고배당주거든요. 오만 오천 원이면 상당히 자리가 좋네요, 지금도. 이거 과거에는 경기 방어주라 그랬는데 지금은 이게 실적도 좋고 그래가지고 엄청 많이 올랐어요. 우리가 주봉 보면 삼만 원대 있던 삼만 몇천 원 했던 주식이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주봉인데요. 꾸준히 많이.
네.
이런 주식이 장기 투자에 맞는 거죠.
어. 근데 예를 들면 제가 예전에 음.
어.
사실 케이티에서 인턴십을 한 적이 있어요.
어.
장기 투자 얘기해 주셔서 제가 이천십 년도에 케이티에서 인턴십 했거든요.
아, 아, 아.
제가 방금 차트를 보면서 왜 놀랬냐면 올라서 오만 오천 원이잖아요.
그때요.
그때 오만 원이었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서 한 가지 정확하게 짚고 가야 되는 게 이게 과거부터 지금까지 보면 장기 투자하기에는 굉장히 안 좋은 종목인데 이게 안전한 시점에 따라서 판단은 달라질 수 있는 거니까 지금은 일봉으로 봤을 때 괜찮다는 의미이신 건지 어떤 의미일까요?
아, 아, 아.
왜냐면 제가 그 당시 케이티 인턴십 할 때 아, 오만 원, 아, 케이티 했는데 십 년 동안 안 오른 거.
그렇게 따지면요. 나는 그 주식을 오래 했잖아요.
네네.
옛날에 망하고 없어진 회사도 많을 뿐더러 어, 오래된 회사들 중에서 지금은 거의 좀비 기업인 회사들도 있어요.
아, 상장 폐지. 아, 있죠, 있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면 안 되고, 그 벌써 십 년 동안에 그러니까는 우여곡절을 많이 있잖아요.
네. 십오 년 전입니다.
우여곡절.
네.
그래서 지금은 사회가 조금 더 이게 주식시장도 많이 정형화되고 좋아졌고, 투자자들 뿐만이 아니라 기업 자체도 투자자에 대한 이미지가 달라진 거예요, 많이.
네. 네.
그러니까는 지금 입장에서는 괜찮고 앞으로도 괜찮다는 얘기죠. 이제 시대가 앞으로 그 과거 그 전에 불과 몇 년 전에만 해도 그 사기치는 그 이 투자자들 많이 있어요.
어.
기업도 사기치는 그 대표가 횡령하고 막 그런 경우도 되게 많이 있었고, 심지어 에스케이텔레콤 얼마 전에만 해도 그 예?
네. 네.
해킹 당해가지고서 그 투자자들 그 정보가 다 날라갔잖아요.
그러니까요. 갑자기 궁금해지네.
기업, 어.
에스케이텔레콤 차트는 지금 어떤지. 바닥은 찍었다가 살짝 반등한 상태네요.
그때가 여기 때인가 보죠. 그때 샀으면 그것도 많이 먹었네요. 그죠?
네.
그러니까는 지금은 그 말씀은 잘해주셨는데 이제 시대가 달라졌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시대가 다른 게 빨라요, 너무.
네.
그러니까는 일, 이 년 사이에 시대가 달라진 거고 몇 달 사이에 달라졌잖아요. 몇 달 사이에 달라진 거고 시대가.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늘 이렇게 이제 상승 하락을 이렇게 반복하는데 거기에서 살아남는, 시대에 맞춰서 살아남는 기업이 있고 시대에 적응하지 못하고 도태되고 퇴출되는 기업이 있고.
네. 음. 자, 지금 시대 얘기해 주셔서 그럼 회장님이 주관식 시대 중심주 뭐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아, 아, 아,
이게 결국에 보면 이제 살아남으려면 그 산업이든 그 회사든 성장을 해야지 살아남을 텐데 앞으로 살아남을 시대의 핵심 섹터는 뭐 한 세 개의 손가락 꼽는다 뭐가 해당이 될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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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당연하죠. 결국에는 반도체는 부침이 있더라도 무조건 살아남는 거고, 그거는 무조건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그 우리나라에서는 무조건 반도체, 자동차. 자동차는 진화를 하더라도 우리나라는 대표적으로 현대기아잖아요. 그 현대차가 내연기관 위주로 하다가 전기차로 해가지고서 거기에서 또 살아남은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기업이 계속해서 변화를 한 거죠.
변화하고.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보면 두 개는 아마 영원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두 개.
음.
일단은 두 개. 그러니까 반도체하고 자동차.
자동차.
그거는 이제 영원하지 않을까 싶은 거고, 그 다음에 뭐 에이아이 전문으로 하는 기업도 살아남을 수 있는데 그 규모의 경제를 갖고 있으니까는 아무튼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 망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네.
예. 그리고 조선 같은 경우는 부침이 심하죠. 이제 부침이. 조선 같은 경우는 부침이 심하고, 방산이나 뭐 이런 것들도 지금은 일단은 이렇게 많이 떠 있지만은 저쪽도 계속 진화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음.
이게 세계가 전부 다 분쟁 우려가 심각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과거에는 그 정의라는 것도 있고 도덕이라는 것도 있고 그렇잖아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보니까는 그게 없어요. 힘센 놈이 최고예요. 돈 많은 놈이 최고고.
과거에 정의랑 도덕이 있었죠. 저 얼마 전에 깨달은 건데 친구들이랑 오랜만에 만나서 제가 대구에 갈 일이 요즘 많이 생겨가지고 그 혼자 숙소에 묵으면 심심하잖아요.
아, 그런, 아, 아, 아,
친구, 대구 고향 친구 불러서 같이 맥주 한잔 마시고 보내고 이제 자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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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옛날 이제 저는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태어나서 그때 홍콩 영화가 되게 유명했잖아요.
아, 아, 음,
홍콩 음악이나 옛날 음악 들었었는데 옛날에 홍콩 영화 보면 되게 우정을 다룬 영화들이 되게 많았어요.
아, 그쵸.
뭐 주윤발, 뭐 주성치, 막 총 쏘고 영웅 본색.
아, 아,
요즘에 우정을 다룬 영화 하나도 없어요.
아.
그렇지 않으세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정의나 도덕이나 뭐 이런 거는 다 저리 가라는 거고, 힘센 놈이 최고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죠? 세계도 그렇고.
트럼프의 정치도 그런 거죠.
예, 예. 아, 그렇죠.
관세 정책도.
예. 뭐, 맞, 맞죠. 그러니까 뭐, 어쨌든 뭐 힘센 놈이 최고고, 거기에 다 그 눈치 봐야 되고, 그런, 그런 세상인데, 앞으로 그게 더 극렬해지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세상에 몇 놈만 없으면 <laughs> 조용해질 것 같은데.
이런 용어를 써서 어, 죄송하지만 참 보면 아, 안타깝죠.
네. 연놈.
안타까, 안타까운데 그러니까 참 어렵죠.
네.
어려워. 아, 그래서 서민들이 어렵고 힘없는 사람들이 어렵고.
네.
예.
제약바이오 섹터의 삼성바이오로직스랑 셀트리온 어떻게 보시나요?
삼성바이오로직은 이 가격에 요번에 인적 분할이 있죠. 그래서 삼성바이오스페이스 그거로 이렇게 갈라져 나오는데 지금 가격은 괜찮다고 보거든요.
음.
지금 가격은 괜찮고,
이평선과 뭐 차트 거의 다 만났네요, 지금 다.
예, 그래서 백만 원 선은 유지를 하더라고요. 지난번에 한번 백만 원 살짝 깨진 적이 있는데 요때 그래서 그런데 이제 구십구만 원 하다가 그냥 다시 백만 원 초반은 괜찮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네. 네. 이게 정확하게는 옛날에 회장님 말씀해 주신 게 이평선 위에서 떨어질 때 이렇게 차트랑 비슷하게 모이다가 여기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량 붙으면 그때가 이제 사야 되는 신호다, 뭐 그런 얘기 해주지 않으세요?
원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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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거는 원체 실적이 좋고 바이오 제조죠. 일종의 바이오 제조.
파운드리죠.
파운드, 그러니까는 위탁을 받아서 이제 생산해내는 세계적인 기업이라 지금은 여기서는 그냥 무난하지 않나 싶은 거예요.
음, 네.
근데 지금 지수가 좋은데 못 올라가니까는 조금 안타까운 게 있는데, 에, 이것도 여기서는 괜찮아요.
음, 셀트리온.
여기. 여기 떨어졌던 거는 무상증자 나온 게 있어가지고, 그런데 여기 뭐 자사주 매입도 하고 무슨 뭐 하는데 이게 못 올라가네요.
네.
이거는 모 증권사에서 이십만 원대에 벌써 사놓고서 추천을 했는데 일 년이 넘도록 손해지 지금.
음. 음. 제가 지금 네이버 인기 종목 몇 개를 빠르게 넘어갈 건데, 이 중에서 그럼 회장님 보시고 차트가 좀 괜찮아 보이거나 이런 거 있으면 그 중에서 한두 개만 좀 언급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에코프로비엠 차트가 지금 현재 이렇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알테오젠 차트 이렇고요. 그 다음에 네이처셀, 네이처셀, 한국전력 차트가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 그 다음에 한화시스템 차트가 이렇고요. 그리고 한전기술, 지금 네이버 인기 종목 삼십 개 중에서 저희가 언급하지 않은 것들 지금 위주로 이제 하나씩 보고 있는데, 엘지화학, 한화솔루션, 그리고 아, 한화솔루션 좋아 보이나요?
한화솔루션 좋네요. 그래프상으로는 좋아요. 이게 이제 태양광이잖아요. 태양광.
네네네.
태양광에 뭐 관세로 언급을 하면서 급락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관세에 따라서 어떻게, 어떻게 뭐 정책 바뀜에 따라서 추가 하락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프는 요거는 일단 기술적으로는 괜찮고, 그 다음에 아까 보면 이제 다른 거는 저기 한데 알테오젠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알테오젠,
알테오젠하고 리가켐바이오. 리가켐바이오는 언급은 안 했어요.
리가캠,
그런 것들은 요 이평선에 근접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영락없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알테오젠도 아까 사십만 원 이 정도는 괜찮아요.
음,
사십사만 원 하고 그러는데 알테오젠 이것도 여기 사십만 원 초반은 제가 보기에는 괜찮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네.
지난번에 오십만 원 넘었다가 많이 떨어졌고,
음. 자, 여기까지는 이제 알테오젠이랑 뭐 한화솔루션, 리가켐 정도.
한화솔루션은 부담은 조금 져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관세 정책이 어떻게 진행되느냐.
네.
근데 그거에 맞춰가지고 지금 떨어진 거라 여기서 급락한 게 그거 때문에 떨어졌거든요.
음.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보면 조금 괜찮지 않아 싶은 거예요.
자, 또 다음 남은 거 보겠습니다. 두산 퓨얼셀 굉장히 차트가 좀 좋고요.
아, 포스코홀딩스 같은 것도 괜찮네요.
포스코홀딩스고요.
보니까.
아.
예. 일단 기술적으로 보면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적거든요. 이 정도 떨어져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리고 비에이치아이,
요거는 조금 급등을 한 부분이 있고,
그리고 아난티.
이제 요거는 대북주 아니에요? 대북주.
네.
대북주인데 이제 이재명 정부가 유화책을 쓰고 있는데 이쪽에서는 지금 무시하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근데 만약에 저쪽에서 호응을 보이고 그러면 급등할 수가 있어요.
아, 북한에서
에, 그러니까는 이 저점에서는 조금 갖고 있을 필요가 있죠.
음, 남북 경협주인 거죠.
에, 남북 경업주인데 골프장 하는 데잖아요.
네.
원래 금강산 골프장.
네, 유한양행.
유한양행도 요 바닥 있잖아요.
네.
여기서는 괜찮아요, 여기서.
음.
근데 그 신약의 판매도 괜찮고 다 그러는데 그게 반영이 돼서 그러는지 여기에서 맥을 못 주더라고요. 십일만 원, 십일만 원 초반이면 괜찮아요, 저거.
네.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는 이평선 이렇게 모이잖아요.
네.
그러면 무조건 괜찮아요. 지난번에 칠만 원까지 떨어졌었는데 요때 무조건 <coughs> 사야 되는데 지금은 조금 애매한 포지션이고 고점이 여기잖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는 계속해서 그때는 많이 떨어졌었는데 요번엔 칠만 원이니까 다음에도 한 칠만 오천 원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기술적으로.
그리고 신성 델타테크랑 그다음 마지막 남은 게 펩트론입니다.
델타테크 이거는 너무 많이 올라왔거든요.
네.
너무 많이 올라왔는데 여기에서는 조금 저는 부담스럽고 고점 대비 조금 떨어져도 뭐 이, 삼만 원 하다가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음.
지금 텐버거 종목 중에 하나인데 조금 부담스럽고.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한 현금 오천만 정도 있는 분이라면 좀 어디 어떻게 투자하면 좋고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팔월에 마지막 투자 조언 한마디 주고 가신다면요, 회장님.
팔월이 지금 이번 주가 마지막이잖아요.
마지막 주죠.
통계적으로 보면 구월에 미국장이 별로 안 좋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보수적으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장이 그렇게 또 나쁘고 그러지는 않으니까 만약에 오천만 원이 있다면 다 기다렸다가 대형주 있잖아요.
네.
그 중에서도 그 매수세가 살아있는 종목이 혹시 떨어질 때, 지수가 떨어질 때 샀다가 한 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 그냥 팔고 그런 전략을 짜면 좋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팔월도 되게 덥고 지금도 덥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시장도 그렇게 만만치 않았거든요.
그렇죠. 네.
역시 이제 하반기는 계속해서 좀 쉽지 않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쉬운 장은 뭐 항상 이 분기, 이 분기가 좀 쉬웠던 장이고 하반기는 항상 그렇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개인 투자가가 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그래프 많이 보는 거가 최고예요. 네, 차트를 많이 봐서 기술적으로 회사가 괜찮고 그러는데 육십일 선까지 떨어져 있다. 그러면 무조건 매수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음.
일부 종목들은 이제 제가 이렇게 나와서 말씀을 드린다고 해도 그 종목이 다 올라가고 좋다라는 종목은 아니니까는 그 상황에 따라서 특히 이제 이 정책 관련 주식들은 예측을 했는데 예측하고 안 맞으면은 주가가 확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않죠. 네. 네.
그러면 낭패를 보기 때문에 올라가서는 매수하면 안 돼요. 다시 말해서 이제 내일 같은 경우 어, 이재명 대통령하고 트럼프 대통령 회담에서 알래스카 언급이 없으면 그 관련주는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는 알래스카 언급이 있으면 관련주가 또 급등을 할 수가 있고, 예상을 했는데 거기서 빠져서 어떤 합의 본 게 없으면 관련 주식이 떨어질 수도 있고, 뭐 그러니까는 그런 일정 같은 거를 잘 봐서 확인이 된 다음에 매수하든가, 또는 이제 바닥권일 때는 매수해도 되죠.
음.
바닥권. 근데 올라온 상태에서 추격 매수했을 때 낭패 보기가 쉽거든요. 무조건 저점 매수예요. 무조건 저점에서 어느 정도 올라오면 이제 매도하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기술적으로 차트를 좀 많이 봐서 단기적으로 뭐 이십일 선 또는 육십일 선까지 떨어져 있는 종목 추가 물량 나오는 게 있나 확인을 한 다음에 그런 게 없으면 이제 매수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음. 근데 예를 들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차트만 해도 이게 고작 일 년도 안 된 지금 차트인데 이렇게 밑에서부터 위에 왔다 갔다 엄청 하잖아요.
네. 네.
뭘 봐야 하는 걸까, 이 차트에서? 이게 참 뭐 저점을 친다면 십육만 원.
아, 그럴 그게 아니, 그게 아니고 시장 분위기.
네.
예, 시장 분위기가 이때는 이 사월 달이잖아요.
네.
사월 구일 날이에요. 우리 지수가 이천삼백이 안 됐던 그 트럼프 관세 있잖아요.
대선 전이었죠.
그게 극렬했을 때. 그래서 미국의 나스닥이 만 오천 포인트가 안 됐을 때가 요 날이에요. 사월 구일 날.
네.
그래서 그 시기를 잘 봐야 돼. 시기. 그래서 다 공포에 쩔, 쩔어 있을 때 있잖아요. 트럼프가 자고 나서 하는 소리가 맨날 뭐 관세를 입으로 그냥, 그냥 막 그 공포 분위기 조성하던 날 있죠. 그때 우리가 이천이백팔십 포인트, 구십 포인트 찍던 날이 이 날이거든요.
네.
그러고서 그 다음 날에 백오십 포인트 넘게 올라갔어요. 코스피가. 그러면서 계속 출렁거리다가 육삼 대선 있던 날이 이날이에요. 이게 육삼 대선 끝나고 나니까 정치적인 그 불확실성이 사라졌죠. 그러면서 이제 갭상승해서 이렇게 쭉 올라온 거거든요. 정치, 경제, 미국 주가하고 맞물려 가지고서 쉽게 말하면은 이제 공포에 젖어 있을 때 있죠.
네.
그때 무조건 사는 거예요. 그리고 아주 막 낙관적인 전망이 팽배할 때 매도하는 거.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앞으로도 그래서 올해 주식에서 큰 수익이 못 냈던 분들이라도 앞으로도 또 기회를 주거든요.
네.
그때 기회를 잡으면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회장님과의 매달 함께하는 시간을 듣다 보면 언젠가는 우리에게도 플러스가 오지 않을까. <laughs> 구월 말에 회장님과 또다시 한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난 손님은 남석관 회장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 작가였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